나의 친구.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제가 나눠드린 어, 그 인물 뒤편에 보면 문제와 사건, 시험, 질병 앞에서의 기도, 그 기도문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문제와 사건, 시험, 질병 앞에서의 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그리스도의 언약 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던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원죄, 자범죄, 조상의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에서 해방하시고 마귀의 종노릇과 운명에서 벗어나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문제와 사건 속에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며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이 시간 눈에 보이는 문제 이전의 문제와 사건의 배후에서 속이며 불신앙하게 하는 흑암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무너지게 하옵소서. 인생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앞에 염려를 내려놓고 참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모든 문제와 사건은 결국은 축복이요 기회인 것을 보게 하시고 새롭게 도전하는 발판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실패의 자리에 있더라도 낙심하지 않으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축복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좋습니다.
시험과 환난 속에서 항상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나를 붙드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습니다. 이 시간 시험과 환난을 통해 염려와 불신앙을 가져다주는 모든 사탄의 궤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또한 현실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중요한 것을 놓치게 만드는 나의 어리석음이 치유되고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발견되며 기적을 이루는 시간표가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움을 감당케 하시고 또한 피할 길을 내사 결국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시험과 환난은 지나가는 것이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승리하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질병과 연약함 앞에서 나를 강하게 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 시간 내 몸에서 질병이 치유되어 건강하게 하옵소서. 나도 모르게 숨겨져 있는 마음의 병과 육신과 영적인 질병이 치유되게 하시며 질병을 통해 역사하는 흑암 세력은 떠나가게 하옵소서. 가정과 가문에 흐르는 과 무기력으로 인한 가난과 저주와 오래된 영적인 질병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나의 질병과 연약함이 오히려 사실적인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이 누리는 기회가 되며 깊은 기도 속에 복음의 사실들이 체험되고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과 능력을 힘입어 가문을 살리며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 당당히 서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 뒷면을 이제 보시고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거기 성경 구절을 적어놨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성경 있으시면 찾으셔도 되고요. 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오늘 함께 그 은혜를 어, 누릴 어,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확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흔들릴 때가 많이 있죠. 뭐 평상시는 잘 그렇지 않지만 이렇게 질병 속에 있을 때나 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앞에 놓일 때 흔들리게 됩니다. 어디까지 흔들리냐면 하나님이 과연 계실까? 그러면 왜 나는 이런 상태가 됐지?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거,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 하시는데도 그 확신을 하지 못하고 어, 또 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이 구원의 축복을 체험하고 누리는 우리가 왜 복음을 전해서 변화시키지 못할까?
그것은 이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거기에 대한 확신이 지식적으로만 이해되어져 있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해서 구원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다섯 가지 중요한 확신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
동행, 인도의 확신, 기도 응답의 확신, 용서받은 확신, 사죄의 확신,
용서받은 확신, 사죄의 확신,
승리의 확신.
승리의 확신.
이 다섯 가지 확신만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견고해진다면 어떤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으로 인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첫 번째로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죠? 오늘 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서 시작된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놓이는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고 그러한 원죄의 문제 가운데서 살아가는 그 중요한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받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도 말하고 있습니다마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사단의 모든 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회복하지 못하도록 속이는 이 사단의 일을 완전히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사실을 믿는 우리에게 마귀의 권세에서 영원히 해방되도록 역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죽음과 심판의 문제가 영원히 해결되어져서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 배경이 보장되어져 있기 때문에 육신의 삶을 가지고 아둥바둥하게 살아야 될 이유가 없는 것이죠. 또 계시록 십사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보면 지옥 배경이 우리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많은 불신 세계에서 사는 사람들은 지옥에 가지 않았지만 지옥 배경에 임해서 그 배경 속에서 살기 때문에 지금도 지옥같이 살고 있거든요. 누구 때문도 아니고 사실 운명이 바뀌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구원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그 옆에 적어놓은 성경 구절들은 여러분들이 한 주일 동안 찾아서 읽고 꼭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런 내용들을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구원을 받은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과거, 또 구원받은 지금도 여전히 문제가 있잖아요. 지금 우리의 현재 모든 삶, 또 우리가 미래에 살아야 될 삶과 영원한 천국 배경까지 주님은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거룩한 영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구원의 배경 속에 우리가 놓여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보이는 세상 속에 살아가는 것 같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배경 속에 옮겨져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말씀으로 창조하지 않은 영존하는 세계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 영존하는 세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배경이 지금 우리에게 임해 있는 거예요. 이게 안 보이잖아요. 이제 믿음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이 경험되어지면서, 이거는 몸이 낫기도 하고 뭐 방언 기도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일어나는 영적인 현상일 뿐이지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이 임하는 거하고는 너무 작은 응답이에요. 하나님의 배경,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다. 그것은요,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초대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이백오십 년 동안 어마어마한 핍박을 받고 거의 다 순교했지만 순교에 순종할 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초대교회 교인들이 한 신앙 행위도 마찬가지지만 그들이 체험하고 누렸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경험하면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의 인생길에 홍해가 막혀서 더 이상 구원의 역사가 가로막힌다면 하나님은 그 홍해를 지금도 가르실 수 있어요.
우리는 기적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질병의 어려움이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축복을 체험하고 누리는데 방해가 된다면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막 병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매달리지 않아도, 그러나 질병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못 누릴 조건은 하나도 없어요. 왜? 믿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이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완성해 주신 그 복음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응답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다 해결해 주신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그래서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들에게는 이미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었고 지금 심판에 이르지 아니할 것이다. 그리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근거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구원받고 나면 죄에 대해서 살던 옛사람은 죽고 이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완전한 의로 인하여 새 사람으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증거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구원파라고 하는 이상한 단체가 있거든요. 거기에서는 몇 년, 몇 월, 며칠에 구원받았냐 막 따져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예수님 영접하신 분한테는 오늘 몇 월 며칠이니까 기억하세요 그랬잖아요. 그런 분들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 구원받은 증거는 막 이상한 흰옷 입은 그 산신령 같은 할아버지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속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근거로 확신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증거가 뭐냐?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사람들은 엉뚱한 것에서 구원받은 증거를 찾으려고 하지만 오늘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증거가 뭐냐? 구원받은 증거가 뭐냐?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있는 것, 즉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이 구원받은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한 분들 가운데 아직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의 고백이 없었다면 예배 마치고 제가 어, 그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영접할 수 있는 기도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세요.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다. 그리스도로 믿고 있다면 그것이 가장 강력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구원받은 증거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거룩한 영, 성령으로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조금 불신앙해도 하나님은 떠나시지 않아요. 영원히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십니다. 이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왜 많은 믿는 신자들이 실제로 성령 하나님의 동행을 잘 믿지 못하고 있을까? 이게 참 안타깝, 안타깝습니다. 잠언서 삼 장 오 절부터 육 절에서처럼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모든 걸음을 인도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도 실제로는 체험을 잘 못하고 있어요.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할 때나 일을 진행할 때 보면 하나님의 인도를 잘 안 믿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응답을 막는 큰 네 가지가 있는데 증오하는 마음, 또 두려워하는 마음, 또는 열등감, 또 죄의식, 이 네 가지는 기도 응답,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응답을 막는 내 자신이 갖고 있는 불신앙의 요소들이에요. 우리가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이렇게 할 때 기도해도 응답의 문이 막히는 경우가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어디서 왔냐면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세밀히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안 믿고 있기 때문에 오는 마음의 생각들이고 태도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구원받은 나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고 계신다. 이것을 하루 종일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인정하고 고백하지 않는 사람은 내가 걱정하고 해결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주님께서 성령으로 동행하시고 나를 인도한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될 확신은 따라해 보세요. 기도 응답의 확신. 예, 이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구원받은 확신과 성령께서 우리를 동행하시고 인도한다는 확신이 되어지는 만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주신다. 이 확신이 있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우리가 말로 하지 못한 중심에 원하는 소원도 하나님은 아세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그대로 응답이 오는 것은 아니지만 어린아이가 하나님 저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바로 대통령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가 문제가 옵니다. 그런 기도는 한 오십 년 기도하면서 대통령 되도록 준비하면 될 수도 있어요. 오래 기도해야 하는 응답도 있고요. 어떤 거는 막 분노가 일어나서 저 사람 죽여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을 때 알았다고 죽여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 것은 응답하지 않는 게 응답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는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어떤 것이냐면 계시록 팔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의 향연이 연기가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도달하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렇게 어, 말씀하셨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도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 내용들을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단 시간은 달라요. 하나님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은 급하게 즉시 응답하는 것도 있지만 그 시간을 따라 하나님께서 조절하셔서 우리에게 그러나 반드시 응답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부터 기도 제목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을 분명히 하고 기도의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면 틀림없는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네 번째로 가져야 될 확신은 우리 자신이 용서받은 확신이에요. 사죄의 확신이라고 하는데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리라. 그러므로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십자가 앞에서 고백하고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 자백하기만 하면 사함을 얻고 회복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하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는 내가 내 허물을 빽빽한 구름의 사라짐같이 내 죄를 안개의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것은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죄의 권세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완전히 무너뜨리고 멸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허용할 때가 있어요. 실수할 때도 있어요. 그때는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인정하시냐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되어져서 죄에 대해서는 영원히 죽은 존재로 인정하셨기 때문에 그 죄를 즉시 용서해 주세요. 혹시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죄의 문제가 있다면 예수님 앞에 그 이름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죄를 조그만한 죄가 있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 죄가 허용되어져 있는 사람의 중심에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동일하게 나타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돌이키라고 하는 겁니다. 돌이키라고 한다고 해서 천주교처럼 가서 막 네가 잘못한 사람에게 막 열 배로 가서 갚아라 그런 행위로 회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를 항상 용서해 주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사람으로 깨끗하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죄의 문제도 절대로 허용하려고 하지 마세요. 허용하려고 마음 먹는 순간 일곱 배로 찾아와서요, 죄의 권세로 우리에게 역사하는 겁니다. 붙들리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참 갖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 모든 죄에서 용서함을 받았다고 하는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가져야 될 확신은 승리의 확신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에게 어려움이 옵니까? 안 옵니까? 옵니다. 똑같이 와요. 실수에서도 오고 환경 때문에도 오고 이렇게 세균의 감염이나 어떤 질병 때문에도 옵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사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핍박의 시대, 초대교회, 로마 시대에 이 복음의 역사가 약해졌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어, 전도와 선교의 일이 더욱 강력해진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도 보면 스데반이 핍박을 당하고 죽게 됐지만 오히려 이것이 기름에 불을 지르는 격이 되었고 제자들을 죽이고 핍박했지만 교회는 더욱 말씀과 기도로 뭉쳤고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졌다. 이렇게 사도행전은 말하고 있죠. 로마 시대에도 열 명의 황제가 지나가면서 이백오십 년 동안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했지만 오히려 교회는 강해지고 성도들의 복음에 대한 열정이 강력해졌습니다. 복음은 누룩처럼 번져가서 이백오십 년 만에 로마는 국교로 인정할 만큼 복음화되어졌죠.
여러분, 삶 속에서 여전히 확신이 없어서 흔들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에 흔들리면 누가 기뻐하는 줄 아세요? 마귀 외에는 기뻐할 존재가 없어요. 아이코 그래. 어, 그렇게 흔들리다가 끝나라. 절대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은 체험도 못하고 전달해 주지도 마라. 이렇게 마귀만 기뻐하는 겁니다. 더 이상 구원받은 자가 구원은 받아놓고도 삶에서는 실패하지 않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동행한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기도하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한다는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지시고 또 모든 죄에서 용서함을 받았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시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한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시고 이번 한 주일 동안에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려움 중에 있지만 저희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확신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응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다섯 가지 확신을 가지고 어떤 환경과 문제와 어려움이 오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놀라운 축복을 체험하고 응답을 받게 하시며 이 축복에 대한 증인의 한 사람으로 우리와 관계된 모든 것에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